세팅 세팅.
아니다.
뭐라는 거였지?
여기다 의자 하나 갖다 놓은 다음에 10분에 한 번씩 멤버를 바꿀까요?
아딴가?
여기 옆에다 의자 하나 갖다 놓은 다음에 10분에 한 번씩 멤버를 바꿀까요?
그래 내가 야 너네 내 의자 몇 달 전에 빌려가서 안 가져오냐? 야 우리 엄마가 너네 집에 뭘 주면 돌려주질 않는데.
한 번 가져왔었어요.
뭐 저희 집 아니에요, 저희 집 아니에요.
쟁반이랑 큰 접시랑.
쟁반 가져왔는데.
앞에 보기.
아 진짜? 왜?
짱구리 들어왔으면 못 나간다.
들어올 땐 마음대로.
근데 의자 갖다 주지 않았나?
아니 심지어 그 뭐지? 우리 음식물 쓰레기 그 처리하는 것도 가져갔어 니들이.
와.
니들 중 한 명이 가져갔어 분명.
이제 그거 아닐까요? 이제 갖고
그때 그 카드 있잖아.
저한테 줘요 갑자기 카드를.
제가 아니 제가 찾았거든요.
맞아. 어제 자러 가기 전에 갑자기 저한테 줬어요.
아 제가 이제
봐봐요 여러분들, 얘네들이 지금 저희 집 살림살이 다 가져가고 있어요. 그릇이 없어. 막 냄비도 없고. 야 냄비 중에 뭐 하나도 너네 집에 있고.
냄비?
의자
저희도 몇 개 갖고 와도 돼요?
뒤질래.
냄비 없지 않아?
의자.